안 해, 그건 안 찍을 거다. 그건 안 찍을 거다. 눈 햇빛이 떠가지고 햇빛이.
조금 더 한 칸 더 올라보자.
햇빛이 그래가지고.
그러게 모자선, 그러게 모자선.
눈이 햇빛이 떠가지고 해가지고.
자, 거제도로 출발! 백수 4명.
백사이랄게 나 가정주부다. 아니 너무 많이 부었나? 신랑이한테 묻지.
자, 이거는 그거 해야 된다.
해저 터널 들어갑니다.
이랑 무게가
아, 바다 밑으로 들어갑니다.
네? 잠시 후 터널 진입입니다.
많이 탔다.
내 적게
너무 많이 부어가지고. 이 그 아저씨가 컵을
한 개 줄게.
아니 뜨겁다 안 뜨겁다 그래.
뜨겁다니.
아, 커피 맛있네. 바다 밑에서 먹으니까.
맛있네.
한 잔 줄까요?
아니야.
이야, 이거 최고 깊다.
43.
43m. 아, 이제 조금 있으면 올라가네.
이제 올라갑니다.
아, 이거는 48m다. 이거 더 깊네. 아까 왜 올라가는 것처럼 보였지?
저기 지금 엉덩이 베이거든 앞에.
<laughs> 그래서 그러나. 우와, 이걸 뭐라 카노, 시각?
메타가 안 나올 낀데.
들고 있어라. 안 되겠나?
아니 그럼.
지금 얘네들 막 급한 것 사이즈. 급한 것 사이즈.
뭐 봐야 되는 건데.
하나 많이 올라온다.
많이 올라왔네. 이제 26m.
26m. 아까 봉이 이 언덕이었죠.
아, 언덕이 있네.
봉이.
낚시를 한번 때리나 바로 잡으면
낚시 할 줄 모르면서 맨날 그러면 낚시 촬영이라.
<laughs>
낚시 할 줄 아나?
낚시보다 먹는 게,
소주하고 소주는 놔놓고 라면 하나 찍어.
어?
그러면 니가 딱 봤으면 빨리 침대 가자 해야지.
열달 또 오면 되지 뭐.
또 되지.
이제 뭐 할 일도 없고. <laughs> 열달 또 오면 이런 걸 많이, 많이, 많이 세 개 지난 요 끝이다.
응.
어, 완전히 저쪽 안에 들어갔다.
있다가야 한 5년 지나면 나간단다 사람들이. 왜? 바다만 쳐다보면 아무리 옆에 산이 있어도 오기 때문에 낚시도 하루 이틀이지 뭐 배 타고 그렇지. 고기 잡는 것도.
낚시 좋아하는 사람들은 안 좋나?
그래, 너무 나 이런 좀 찍어. 한번 찍어봐라.
그래, 다 똑같아.
하나, 둘, 니 얼굴 너무 많이 나온다.
어, 자.
복제 니는 저 멀리 가서 찍어야지.
안 노는데 뭐.
아, 도대체 이렇게 나오잖아? 그렇지. 아니, 김치가.
어? 아, 안 나오나?
아, 니 너무 안 나온다, 이제.
됐나?
어, 하나, 모르겠다. 내가 내 맘대로 찍는다. 니 눈 한 개밖에 안 나오는데.
어?
우리가 이렇게 찍히나? 우리가 이렇게 찍히나?
어? 내 우리도 사진 한번 찍자.
내 동산 한 개밖에 안 나오고, 아재는 아재대로 안 보이고 이렇다.
니 안 찍을래?
여 잘 보이네. 저 봐라, 저 절벽. 저 바위섬 절벽 잘 보이네.
자리 잘 잡아.
뭘 먹어?
나이스 정답이 어디라서 뭐 사가지고
어. 그냥 먹는 게가.
그거 하고.
좋네.
어?
좋아.
2013년, 야.
어, 똑같다 그래.
14년 4월생.
그거 가도 그렇다니까.
좋네.
10년 4월생.
중농원에 가도 이렇다니까.
뭐 14년에 2년 차이
중노만큼 좋네.
어.
나는데 뭐 별 차이 없노? 그죠? 15년이나 뭐 14년이나 뭐. 대나무 이름 써놔놨고 아니나 오늘 그러나 있긴 해, 막. 이런 거는 파는 기고.
아,
이런 거는 뭐 있기나.
그리고 이거는 입장료를 얼마 하는데?
3,000원.
1인당.
음,
3,000원?
어.
어, 내렸네.
원래 3,000원이다.
옛날에 5,000원 주고 왔다.
3,000원이다. 3,000원이지.
이리 가자.
그래?
이 큰 데로 올라가 보자.
일로 가시고 올라옵니다. 가서 만나십니다.
음,
예?
아, 예.
그래.
이리가.
이리 가도 이리 오라니, 이리 가도.
요리가 또 올라온다.
예.
아.
이리 가보자.
아, 또 대나무 자른 거 있으면 한 통 잘라가서 먹자. 항상.
한 칸.
이 정원성치 뭐 이런 거 붙여놓은. 어머, 이리 와, 잘 찍는 데라, 야.
이 안에, 이거 앉아가 사진 찍는 데가.
야, 이거라.
여름에 시원하겠다, 그자?
오빠,
에, 이거 사진 안 나온다.
사진 찍어보더래요.
사진 잘 안 나오는데.
어, 치우라. 찍는 거 아니야?
이거,
안 됐나? 아, 진짜.
성의있게 좀 찍어줘라.
내 말이 너무 정답 못 찍어줘.
그럼 다시 보내. 이거 대나무 딱 해야 딱 웃어봐라.
어머. 사진을 뭘 배경으로, 내를 배경이가, 나 때문에 뭐가 배경이가, 뭐가 배경이.
둘 다.
목적을 좀 이야기하고 찍어라. 내가 보기에는.
저리 진짜 오래되겠다, 이거.
아, 또 이런 게 좋다.
엄청 오래된 대나무다.
야, 내가 어디 가고 그때 얇은 거로 봐갖고 안 갈라 끝난 거 모르겠네.
그래, 거기 산에.
응. 어디 가가 얇아가 있었다, 이거. 어디 갔을 때가?
저도 기장 어디 그거다니까. 그제 어디 기장 거게. 하니까 그거는 이런 그거다. 차가 크네. 지나가 나온다. 그치, 이쪽으로 가는 길이야. 야, 없는데, 지금.
어?
응? 원래 이 사람이 있어 놓아야 그랬지.
관광지 갔어.
관광지 그러면 씨. 네?
오케이, 오케이.
좋아. 이라 많았는데.
내 말에.
저 봐라, 저래 아들하고 완전 길로 자꾸 봐라.
응.
그러고
응.
나무를 새로 비갖고 저 지금 포크레인가 길을 만들더라, 이거.
그러니까.
이래가지고
산대길을 자꾸 만드네.
아까 놓았나?
갔다 왔다.
언제 반가워?
우리 저번에 왔을 때.
저 나는 왔지.
들어가보자.
요리, 요리, 요리. 이리 온나?
아유, 그거 두 번도 어찌 들어가노?
아, 그걸 어쩌고 진짜 김치 딱 나나 뭐, 마.
요리 나온다, 요리, 요리.
응?
요리 나온다, 이거.
김장김치.
들어갔다 나온나?
아니.
엄마야.
예.
들어갔다 놓았다.
이것도 봐, 길 만드네, 새로.
들어갔다 놓았다 500원 주라.
어? 어?
그러네, 그래.
이거 지금 이거 안 깔은 데는 지금 전부 다 새로 깔거든.
그러네, 어.
길을 만드네, 그래. 아버지 세살 길인가. 요리 올라가.
5개.
우리 신랑은 말도 잘 만들었는데. 어쩌면 지 말아.
뭘 그렇게 귀엽게 끼고 있노? <laughs> 퉁퉁 안 하고.
야, 니가 잘 알겠는데. 니한테 정신이다가 내버려봐.
여기 녹음됐다 지금.
어차피 니 편집 다 해가 올릴까, 이거.
아, 예쁘게 끼고 있어요.
아, 아니, 이래 웃고야 사람이 아니나. 댕기면서 힐링하는 게지. 뭐, 그냥 뭐, 댕기면 되나, 이 사람아.
내 말이.
어? 이건 여름에 오야 힐링이지, 시원한데.
예, 그렇구나. 그래.
내려가나?
어, 내려가자.
같이.
이제 저는 끝이다.
응.
저는 끝났고.
갑시다. 내려갑시다.
응.
녹이나.
누가? 방금 싶은데. 내 코푸는 소리.
어, 저건 태경이나 뭐야, 이거.
밀어줘야 되는 거 아이가?
그래.
이렇게.
밀어줘야지.
시간만 바빠라.
<laughs> 아, 너무 많이 밀었다.
어, 안 좋다, 안 좋다.
아니, 더 뭔가으로 뒤에 딱 고정을 시켜놨다.
어? 어. 그러네. 위험할까 봐서 그러는 것 같다.
응.
응.
뒤로 빠질 것이다.
어, 이거 한번 찍어주나.
아이고, 귀엽다, 이거.
응.
생각 안 하나?
가자.
얼마나 재밌나 또?
아니, 원숭이 저 한번 찍어봐라, 원숭이. 저 앞에서.
뒤로 가라, 뒤로. 또 공기를 숨겨라.
저 금내에는 저런 거 한번 찍어주지.
똥꼬 똥꼬 봐. 똥꼬 보는 거야, 많다. 복채 어찌 까뜩까다 진짜.
신밀 신밀 신밀.
집에서 못 가서 못 민다.
나 또 가자, 나 또 가자.
안 그러면 실컷 밀어보고 그만.